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여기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한테 많이 익숙한 네, 슈링크, 슈링크와 함께 나왔는데요. 예전에 울세라 맞죠? 울세라 맞죠?
네, 맞아요.
네, 울세라 한번 하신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오셨을 때보다 지금 체중 조절을 좀 하신 거예요. 좀 살이 빠지신 것 같아서.
네.
네, <laughs> 맞아요. 사실 울세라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효과가 더 좋고 더 세요. 에너지도 더 세고 더 오래 가고, 대신에 많이 아프거든요. 턱선이 조금 더 많이 무너지신 분들이 울세라를 많이 선호를 하시고요. 그리고 그냥 한 번에 빵 아파야지 아프고 그냥 끝낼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울세라를 많이 선호를 하세요. 근데 이제 턱선이 지금 많이 유지가 되셨고 또 체중 조절도 하셔서 그런지 턱선이 아주 살짝만 교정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슈링크로 해서 턱선만 살짝만 잡아주시면 훨씬 더 어, 멋진 턱선이 어, 탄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슈링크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울세라 아픈 거 <laughs> 경험해 보셨으니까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네.
네, 그러면 슈링크 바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 항상 표시를 해드려요. 여기 옆볼, 여기 살짝. 다른 분들도 다 마찬가지인데요. 특히나 이제 이렇게 치-, 체중 조절 하시면서 관리하시는 분들은 얼굴 살이 여기 옆볼이 조금 없는 경우가 꽤 있으시기 때문에 여기를 하게 되면 여기가 더 쑥 들어가게 돼요. 요거는 초음파고요. 초음파를 쏴서 온도를 칠십 도에서 한 팔십 도까지 올려요. 온도가 올라가면서 근육을 싸고 있는 근막이라고 하는데, 우리 고기 같은 거 보면요, 빨간색 근육들 사이에 얇은 하얀 막들 있잖아요. 그게 근막인데요. 그 근막을 온도를 올려가지고 수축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방층도 당연히 온도가 올라가면서 좀 수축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쫙 잡아주는 역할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요런 데는 더 꺼져버리기 때문에 요런 데는 절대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항상 체크를 해서 여긴 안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꼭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하게 되면은 바로 우리가 이제 걱정하는 바로 땅콩형이 되는 거죠. 근데 슈링크 같은 경우는 에너지가 뭐 울세라만큼 세진 않기 때문에 그런 땅콩형이 될 만한 걱정은 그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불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꺼진 부위 바로 밑에 쪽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턱선, 특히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턱선을 살리는 거를 중요시하면서 제가 시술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들어가 볼게요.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런 느낌이에요. 어떠세요? 괜찮으시죠?
네.
네, 울세라에 비하면 뭐 되게 귀여운 수준이죠. <laughs> 여기 입 옆에 여기 심부볼이라고 하는데요. 여기도 이제 탄력이 떨어지면서 여기가 이렇게 내려오게 되거든요. 원래 여기 있던 심부볼이 내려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 내려온 심부볼들 좀 잡아주는 역할도 많이 하고 있어요. 이거를 잡아주는 가장 베스트는 실리프팅인데, 실이라는 거를 무서워하시는 분들 그리고 꺼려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좋은 대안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시술이 끝났고요. 좀 어떠세요?
오, 완전.
아, 그죠? 완전 달라요. <laughs> 네. 그죠? 턱 라인이 그러니까 이렇게 샤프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턱 옆선 한번 보실까요? 옆선 보시면 턱 옆선이 이렇게 샤프하게 탁 살아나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요. 특히 여기 심부볼이 원래 여기 있던 애들이 이렇게 내려오는데, 그래서 여기가 좀 이렇게 무너진단 말이에요. 그 무너진 애들 어, 교정해줄 수 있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좋겠습니다. 슈링크는 물론 울세라에 비해서 안 아픈 거지 안 아픈 시술은 아니에요. <laughs> 해보셔서 지금 내가 느끼셨겠지만 기본적으로 초음파라는 애들은 턱 뼈라든지 그리고 치아 쪽, 치아 쪽이 이렇게 약간 시큰시큰하는 온도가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그런 느낌이 충, 분명히 있고요. 되게 조그만 망치 같은 걸로 계속 때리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참을만은 하다. 네, 울세라는 사실 못 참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울세라는 도저히 아, 도저히 못하겠다 싶을 정도로 너무 아파가지고 슈링크로 어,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하는 경우도 많았었고요. 전에. 네, 그래서 일단은 슈링크 같은 경우는 어, 심하지 않으신 분들, 기본적인 교정을 위해서 가볍게 하고 싶으신 분들 추천드리려고 오늘 영상 한번 어, 마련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